들어와서 광자포를 둘러싸는 것만 막겠다는 생각으로 한두 개 정도의 광자포는 노출시켜도 상관없다고 심시티를 수, 어, 수정을 했고요.
네. 자, 김원기 선수 어떻습니까?
아, 이거 지금 당장 안 가면 위험한데요? 지금 예.
번식지 취소를 하고 선택한 거란 말이에요.
예, 지금 이거 당장 못 들어오면 결국 공허 포격기 나옵니다. 증폭 두 개이기 때문에.
공허의 증폭.
눌렸어요. 눌렸습니다.
예, 안홍욱 선수의 공허 포격기는 이름부터 다르거든요.
그렇죠. 홍어 포격기.
그렇죠.
자, 저글링 오른쪽에 붙었고요.
자, 이거 지금 못 들으면 지는 거예요.
네, 일단
올인입니다.
자, 시간, 시간.
저글링이 잘 달라붙지 못하고 있는데 바퀴는 세고요.
자, 하나, 하나, 둘,
어떻게 될지 아직 모릅니다.
자, 올인입니다.
뚫을 수 있어요.
두 개 깨졌고,
뚫을 수 있어요.
셋,
아직 몰라요.
세 개 깨졌고, 넷.
파괴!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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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또 한 번 바리케이트, 또 한 번
오, 관문으로 심시티.
계속 입고 와가요.
바리케이트, 또 한 번 바리케이트.
계속 입고 와가요.
자, 시간, 시간.
네.
자, 이거 그래도 공허,
와우!
나와라 공허!
공허 잡고요.
심시티로, 심시티로 시간을 끌어주고 있어요.
아, 이거 결국 막히는 그림인데요.
수정탑, 수정탑 아웃되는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리고 공허는 이때 바퀴를 점사해서 일단,
바퀴 때려야죠, 바퀴.
네.
예, 바퀴 때려서 일단 광선을 굵게 만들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두껍게. 자, 충전 중, 충전 중. 심시티로 막으면서 건물로 건물로 시간을 끌어주고 있는데 이미 언파도, 언파 어디에요?
네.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공허 하나.
자, 공허 못 나와요. 공허 하나로 막아야 됩니다.
자, 어떻게든 들어가는.
이건 말 그대로 디펜스 게임인데 일단 광자포 하나
그렇죠.
그렇죠.
완성됐고요.
자, 하나 완성이 됐습니다. 자, 완성 증폭 돌아가죠.
이거 빌드러너도 아니고 뭐 어떻게 이렇게 됐죠, 이거
붉어진 공허 포격기.
뚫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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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으로 가면
게임에.
어찌어찌 막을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아닌 것 같아
더, 더, 더.
자, 관문이 있나요?
보이기도 하고.
본진에 관문이 있나요?
자, 지금 관문을, 관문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이거 빌드러너 아닌가요, 진짜?
본진은 텅텅텅 비어 있습니다.
<laughs>
네, 막았네요.
본진은 비어있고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막았어요. 광자포
막았어요.
공허 포격기 지금 십구 킬,
완성됐죠?
자, 홍어 포격기. 자, 홍어 포격기 이십
이십 킬.
막혔어요, 막혔어요.
개, 집정관 스물한 개.
이제부터는 불사조 뽑는 것도 좋죠.
그렇죠.
아, 계속 막 끝이 없습니다.
또 막아요. 또 막아요. 심시티의 제왕입니다.
심시티 제왕, 공허 포격기의 제왕, 엔타로 안홍욱.
네, 그렇습니다.
<laughs>
프로토스의 도시계획은 나에게로!
네, 완벽히 막혔습니다, 김원기 선수.
안홍욱 두 개의 공허 포격기, 두동 공이 포격기.
와,
자, 안 돼요. 안 돼요. 더 이상은 안 되네요. 자, 김원기 선수 번식지까지 취소하고 땅굴을 예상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거 취소하고 선택한 올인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공허 포격기 세 가지 나온 상황에서 이제는 김원기 선수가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는데 앞마당도 당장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거.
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심시티를 완성하는 안홍욱 선수의 저 죽어있던 관문들 다시 어, 충전, 어, 수정탑에서 공급, 파워 공급되기 시작하면 금방 또 병력 뽑아져 나오거든요.
와, 그렇죠.
그렇죠.
당장 지금 공허 포격기도 압박입니다. 우주관문 두 개에서 증폭 두 개를 쏟아져 나오는 자원 엄청 모였거든요, 지금 안홍욱 선수가.
자, 네 기의 여왕, 네 기의 여왕.
네.
네, 지금 뭐 바꿔줘도 상관없다는 생각으로 여왕 노리는 건가요?
네.
자, 컨트롤 해주면서 저 수열이 있다.
여왕을 왜 이것저것 때리나요?
에이치, 아, 지금 mana가 제일 좋은, 마나 상태가 좋은 여왕부터 점사를 해줬죠.
네. 네. 자, 수열 하나
자, 또 한기 도착을
어,
들어갔고, 하나.
합니다. 여왕만 잃게 되면, 여왕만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그러게요.
잡으면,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불사 잡고.
그렇죠. 자, 이 대 이, 삼 대
아, 끝나겠네요.
자, 김원기 선수의 오리를 막아내고 역으로 공허 포격기를 띄웁니다. 안홍 선수가 본인의 트레이드 마크인 공허 포격기를 띄웁니다.
네. 네, 집행관 공허 포격기는 이미 사라졌지만 네.
네.
뒤따라오는 애들이 광선도 굵어진 상태에서 완전히 저, 적의 본진을 헤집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운영을 준비했었던 김원기 선수 앞마당 부화장 쪽에는 일벌레가 달라붙어 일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자, 이 공허 포격기를 넉넉하게 상대할 만한 테크 트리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김원기 선수 앞마당 다시 한번 두들겨 보고 있는데 앞마당도 이미 다 계속해서 막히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 기의 공허면 충분하죠.
제재.
지지.
제재.